그리고 Korean 어디 있어? 아, 이거? DG01.
하고 AP01.
AP01? 뭔가 시험 치는 것 같아.
맛있게 먹으렴.
맛있게 먹어.
근데 도리아 모양이 바뀌었어.
그래?
원래 이렇게 동그랬는데.
음,
사이즈는 고등학교 때 많이 왔는데. 고등학교 때 막 돈 없고 이러니까.
음,
하고 학교 앞에 있었어.
음.
바로 앞에.
학교 앞에 있으면은 자주 갈 수밖에 없지.
응. 카라멜 치킨 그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.
<laughs>
뭔가 약간 필수였어. 무조건 시켜야 되는.
맛있다.
카라멜 치킨?
음, 음.
맛있지?
사이즈가 꽤 맛있는 것 같아.
응. 가성비 진짜 갑이야.
음. 근데 여기는 좀 시골이라서 덜한데 시내 쪽 가면 사이제리아 중고등들이 점령하고 있잖아.
응. 응. 맞아.
엄청 엄청 시끄럽잖아.
자리가 없어. 맞아. <laughs>
그래서 뭔가 성인들이 가기는 쉽지 않은 곳인 것 같아.
음. 잘 안 가게 되지.
응,
뭔가 돈 좀 더 주고 조나상 이런 데 가고 가스토 이런 데.
응. <laughs> 한 100엔, 200엔 차이인데 중고등들한테는 그게 크니까 우리한테도 크지만
어. 음. <laughs>
나 요즘 양이 늘어가지고 오모리 시켜도 될 것 같아.
음. 성이 안 차?
응.
이따가 집에 갈 때 간식이랑 사가야겠네.
<laughs>
저 앞에 있는 사람들보다 우리가 먼저 나갈 것 같아.
진짜 오래 먹는다.
아니, 식사를, 어, 하고 웃긴 게 식사랑 식사 중간에 디저트를 꼭 시켜서 먹는 것 같아.
계속 시켜.
오빠 배고프겠다. 배 안 차겠다.
응.
<laughs> 오빠도 2차 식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요즘 저녁 두 번 먹어.
<laughs>
위가 늘어나니까. 근데 위가 늘어나면은 식비가 많이 들잖아.
응.
그게 단점인데 뭔가 먹는 게 더 행복해져. 뭔가 더 맛있어.
응.
어.
위가 늘어나는 거랑 맛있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?
몰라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더 잘 들어가고 더 맛있어. 이렇게 돼지가 되나 봐.
<laughs>
근데 사람이 먹는 재미조차 없었으면 진짜 하루가 재미없었을 것 같아.
응. 그치.
뭔 재미로 살아?
이거 먹어.
너 먹어, 먹어. 나 혼자 세 개 먹었어.
이게 다섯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세 개를 먹어?
세 개 먹었어.
내가 지금 두 개째인데?
응?
두 개 먹었겠지.
진짜?
응.
<laughs> 이상하네. 나는 순살이 좋아, 순살.
나도. 뼈 발라 먹기 엄청 귀찮지 않아?
응,
치킨도 무조건 순살이 좋아.
응. 닭발도 무조건 순살.
닭발에 순살이 있어?
어, 몰라?
난 닭발 먹어본 적이 없어서.
근데 그거 닭발 순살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? 그거 무슨 어느 나라에서 그걸 하나하나 입으로 해야 된대. 아니면 그게 뭐가 찢어져가지고 부서져 버린대.
음, 음.
그 모양을 유지해서 닭발을 순살로 만들려면은 입으로 쪽 빨아가지고 그걸 뱉어가지고 한단 말이야.
아우.
근데 지금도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. 그러니까 기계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.
그러면 누군가가 입안에 넣었던 걸 먹는 거야?
그치, 그치. 어,
와우. 난 절대 못 먹어. 그걸 안 이상 나는.
난 알아도 그게 편해서 먹어.
에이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해주세요. 나는 숟가락으로 먹어야지. 텐야 텐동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음.
난 새우 하나 더 추가하니까 새우가 세 개가 됐어.
더벅이랑 닭발 차이가 뭐야?
뭔가 안에 들어가는 그게 달라.
음,
오빠 새우꼬리 먹어?
뭐, 먹는 사람 있어.
있더라.
나 어릴 때 새우 하나도 못 먹었거든?
음,
근데 크면서 먹을 수 있게 됐어.
왜 못 먹었어?
알러지.
근데 진짜 어릴 때 알러지 있으면은 너무 서럽지 않아?
음. 나는 괜찮은데 엄마 아빠가 힘들지.
응. 음,
애를 어디 데리고 가도 먹을 게 없으니까.
음,
특히 나는 엄마가 해산물 엄청 좋아하거든.
음,
근데 그걸 먹질 못하니까 일단 횟집 데리고 가면 아무것도 못 먹으니까.
음. 맞아, 나 오빠 만나고 해산물 제대로 먹은 적 없어.
그런데 가면 맞아. 그런데 가면 맨날 돈까스 이런 거 하나 시켜가지고.
어머님이랑 나중에 횟집 투어 해야겠다.
음. 이런 걸 극복하게 된 계기가 군대에서 계란 후라이 되게 자주 나오거든.
응.
근데 남들이 먹는 게 되게 맛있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처음으로 훈련소에서 자 그때 무슨 생각으로 먹었냐면은 먹고 아프면은 훈련 빠질 수 있잖아. 알레르기로 막 올라오면은.
음, 음,
그래서 먹어봤는데 먹을 때 되게 맛있는 거야. 근데 아프겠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아픈 거야.
음, 음.
그냥 그때부터 그냥 계란 먹었어.
극복했네. 이거 먹을래? 냉콩.
안 먹어?
응.
그렇지. 뭐 하나 줄까?
음.
부족하면 말해.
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.
음.